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정신건강 매거진입니다. 오늘은 외모에 집착하는 증상, 요 부분에 대해서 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즘 외모지상주의 많이 얘기들 하시는데 외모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많이 오시죠?
다양하게 많은 분들이 오시는 것 같아요.
음,
예를 들면 내 얼굴이 너무 못생겨서 밖에 나가기가 무섭다, 사람들 만나기가 싫다, 심한 우울증과 함께 이런 증상들을 호소하시는 분도 있고, 특히 이제 남자들이 더 그렇지만, 내 몸이 너무 왜소한 것 같다, 이런 거, 혹은 키가 너무 작은 것 같다, 그 키를 늘리는 수술 같은 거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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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런 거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시거나 하면서 병원에 오시는 분도 있고, 정말 다양하게 자기 외모에 대한 불만이나 이런 것들 좀 많이 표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외모에 대한 집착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남이 아무리 예쁘다고 해도 자기 자신이 자신의 외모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떤 생각을 하면서 나는 못생겼다 라는 생각을 이제 강박적으로 하는 것을 이제 얘기하는데요.
음.
특히 이 청소년들 그리고 이 20대 초반 그분들께서는 이 외모가 예뻐야 성공한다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만연해 계신 것 같아요.
주된 호소와 증상이 힘든 것들이 외모 때문에 내가 이렇게 못하고 있고 이 외모로 못 살고 세상에 대해서 이렇게 나는 이렇게 됐었다 했지만 결국은 이제 그 다른 이 요 밑에 이제 있는 거는 짐작하시듯이 자존감의 문제가 있었지만 학벌이나 이런 데서도 별로 별로 좋지 않고 또 가정 환경도 좋지 않고 또 내가 지금 이 부나 경제적인 것도 좋지 않고 내가 가진 게 하나도 없다라고 생각하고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표면적으로 나오는 게 이제 외모에 대한 이제 부족감으로 나오고 있으시더라고요. 외모에 대한 이 부분은 자존감의 문제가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좀 됩니다.
외모에 대한 문제를 주로 이제 힘들다고 해서 오시는 분들은 진단명으로 치면 굉장히 좀 다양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기 자신에 대한 자존감이 낮은 이제 우울증인 환자분들도 자기 외모에 대해서 비하하는 이런 마음이나 이런 걸 가질 수도 있겠고, 또 이제 사회공포증 환자분들도 내 외모나 이런 이제 혹은 어떤 보여지는 모습이나 이런 것들이 남들이 보기에 굉장히 부족하거나 이상하게 보지 않을까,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제 불안해지시는 분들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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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다음에 이제 자기의 신체적인 체형, 혹은 체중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또 신경 쓰는 분들을 식이장애, 거식증이나 아니면 폭식증 환자분들, 대부분은 다 다이어트에서 시작해서 자기 몸이 굉장히 뚱뚱하다고 믿는 그런 분들도 좀 있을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어떤 강박증 계열에서 신체 이형 장애라고 해서 자신의 신체에 대해서 굉장히 좀 왜곡된 생각을 좀 그것만을 좀 주로 가지고 있는 신체 이형 장애라는 병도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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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특히 우리나라 사회는 외모 지상주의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외모에 이 집착에 빠진 경우에는 내가 나 스스로 자신에 대해서 확신을, 근데 이 외모에 대해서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비단 전문가가 이거 괜찮은 정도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듣고 싶은 대로 이런 확신을 얻기 위해서 자꾸 외부로부터 어떤 확신을 얻고 싶어 하는데, 이런 것들이 일상적인 다른 활동을 못하게 만들어버리는 문제로 취급되게 되는 거죠. 네.
제 외래에 오신 분은 사실 감정 기복이 있으신데 그 감정 기복이 자기 얼굴이 이뻐 보이는 날은 자기가 기분이 좋고 자기 얼굴이 못생겨 보이는 날은 이제 완전히 우울하고 이제 자기 비하적인 생각이 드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실 감정 기복이 있다면 우리가 이제 감정 조절제를 쓰거나 이렇게 어떤 약물 치료를 할 텐데 그분은 사실 자기가 이렇게 지각하는 거에 따라서 기분이 왔다 갔다 하시고 외모에 따라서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고 외모가 성공에 굉장한 중요한 요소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다고 이제 얘기를 하시는데 이 우리 사회가 정말 좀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좀 그런 부분도 분명히 영향이 있는 것 같아서 더 내면의 어떤 아름다움에 대해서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인생의 목표 뭐세요?
어려운 질문인데요. 제가 환자분들한테는 우리 가치를 찾아가자고 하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공감하시겠지만 행복을 찾아가는 게 인생 목표로 생각하지 않으실까? 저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생의 목표가 뭐냐라고 이제 생각해 봤을 때 저는 많이 여쭤도 봐요. 근데 결국에는 행복하게 사는 거라고 결국엔 다 얘기를 하시거든요. 이게 성취지향적이신 분이시던 어떤 분이시던 결국에 내가 행복하기를 원한다. 최종 목표는 그런 말씀을 하세요. 근데 외모가 예쁘면 행복해질 수 있느냐? 이제 그 문제를 따져보자는 거죠. 외모만 이뻐서 행복해질 수는 사실 없죠. 실제로 이제 외모가 이쁜 모델들이 정말 행복한가? 예쁘다고 해서 행복하지는 않다라는 거죠. 내면에 성장 없이 그냥 우리가 그냥 이쁘기만 해서 성공이 올까요? 어떤 실력이 있어야 우리가 성공이라는 거, 그리고 결국에는 그게 어떤 행복으로 이어질 수가 있는데 외모만 예뻐서는 절대 성공할 수가 없죠. 결국 능력과 그 매력이 중요하고 그거는 어디서 나오냐, 내면에서 나온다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드리곤 해요. 근데 정말 이게 청소년이나 20대 초반 분들한테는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아니 그래도 예뻐야 사회적으로 성공할 수 있지 않아요? 라는 얘기를 좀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외모가 예뻐야 뭐 직장에 뽑히지 않나요? 물론 당연히 예쁜 거는 이 중요한 탤런트고 그 사람이 가진 복이죠. 아주 큰 복이고 그건 감사해야 될 이 요소인데요. 저도 이제 면접에 여러 번 참석해 봤지만 이 면접관으로서 갔을 때 보는 거는 결국은 어떻게 보면 이 사람이 가진 얼굴 자체가 아니라 이 사람이 보여주는 어떤 자기의 매력이나 이런 걸 어떻게 보여주느냐. 그거는 결국 이 사람이 보여주는 태도와 또 말투, 표정, 내용들 이런 것들이 보여주는 거니까 결국 이 사람이 가진 인상은 외모 자체보다는 이 사람이 어떻게 해왔는지 또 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또 남을 어떻게 대하는지 이런 게 밖으로 드러나는 인상이지 이 외모 자체가 이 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사실 친구들을 사귈 때에도 처음에는 내 친구가 별로 안 예뻐 보였는데 친구를 만나면 만날수록 내 친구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음, 음, 음,
결국에는 그 매력이 그 사람을 아름답게 이렇게 보이게 하는 것 같아요.
음,
그 정말로 이 눈, 코, 입이 이쁜 것보다.
음,
그래서 사실 그런 매력은 평생 가는 거잖아요. 이 매력과 능력은 사실 내면에서 쌓아가는 거죠.
음, 음,
사실 눈, 코, 입이 이쁜 것보다 그 사람이 풍기는 분위기.
음,
사실 그런 것들이 그 사람을 어떻게 더 예쁘게 보이기도 하고 못생겨 보이기도 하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네, 지금까지 저희가 외모에 집착하는 증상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 얘기를 하다 보니까 결국에 이제 자존감에 대한 얘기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저희가 2부에서는 자존감을 어떻게 하면 좀 높일 수 있고 우리는 어떻게 어떤 태도를 좀 지녀야 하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정신건강 매거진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